동쪽바다 중앙시장, 동쪽바다 중앙시장 수산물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저가 있어.
이야, 시은이. 이 코다리는 얼마씩 해요?
이게 10,000원입니다.
네 마리에?
예, 네 마리.
이건 뭐야 이거? 열기인가?
예, 열개.
이거는요?
이것도 한 마리 10,000원.
한 마리 10,000원?
예, 요건 세 마리 2만 원.
이거는?
그것도 2만 원.
이 참가자미요?
예, 한 가지.
20,000원. 이 조기네?
예, 저기도 한 마리 10,000원. 요건 세 마리. 요건 2만 원, 세 마리 2만 원.
여기는 뭐야? 어달 건어물이고, 어달 건어물. 어달 건어물. 철인의 건어물입니다. 한 손에?
이건 한 손에 7,000원, 이건 한 손에 10,000원인데 9,000원까지 해드려요.
이건 저거예요?
이면서.
이면수.
예, 두 마리 12,000원.
두 마리 12,000원. 열기도 엄청 좋네. 수산물 중앙시장 어물전인데. 안녕하세요.
네. 이수길 씨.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썰렁해요?
썰렁해요?
현진에.
일요일이라서 오늘 입찰이 없는 날이거든.
아, 맞네. 저쪽에도 배가 안 들어왔어.
첫 번째 주 일요일이고, 예, 예.
저기도 배가 안 들어와가지고.
좀 썰렁하지요?
그렇구나. 도루묵에, 곰치에, 이거 볼락인가요?
네, 예.
곰치에는 얼마, 곰치에 장치 아니야, 이거?
이건 장치.
장치네. 장치가 이거 엄청 큰데, 이거 얼마예요, 그런 건?
이건 2만 원이에요.
삼식이가 오늘 많이 들어왔더라고, 번개시장에도 보니까.
아, 어제 많이 났지.
그 싸던데. 이 몇 마리에 얼마씩 해요?
세 마리 5,000원.
완전 삼식이 대박이네, 풍년. 이거
여전하시네요.
그죠?
맨날 그리 바쁘셔.
아, 전국으로. 이게 저거 잘라놓은 거예요, 곰치?
곰치, 예, 예.
곰치 이렇게 해서 얼마야?
10,000원이요.
이게 현진에. 중앙시장 그 건어물 코너에 대표적인 우리 현진의 사장님.
저번에 그래가지고 제가 여름 바닷가 장사를 하고 왔거든요.
문어새우가 전문이요?
예, 문어새우 가재미 회.
문어새우 가재미 회가 전문인 선화는 누구예요? 딸이에요?
딸내미.
딸내미입니다.
동쪽바다 중앙시장의 선안에 오늘 메뉴는 도루묵, 이거 10,000원짜리, 그죠?
예, 잘하네. 응.
물가자미 이렇게 해서 10,000원.
10,000원.
그 다음에 회를 썰어 놓으셨네?
어, 썰어놨어.
물가자미 회. 이렇게 해서 이게 10,000원이야?
10,000원. 어, 10,000원.
와, 싸.
응. 이건 뺀데. 컸던 거. 뼈 줄까?
뼈를 먹어야지요.
응, 뼈를. 그리고 저기 와봐요.
그리고 싸주세요.
문어.
문어 이게 먼저 싸고
어, 싸고. 이모 싸고.
긁어 제대로 빡빡 다 드려. <laughs> 어이구,
자. 아, 그건 또 좀 남겨놓고 많이 준다.
왜? 단골이에요?
단골, 엄마가 단골. 엄마가 단골.
2대째 단골이네, 2대째.
<laughs> 이래제.
아이고야.
와보세요.
이야.
다 드세요.
여기가 문어 새우 냉장고입니다.
예, 예, 문어새우 냉장.
선안의 냉장고를 검사하겠습니다.
검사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급냉이네, 이거.
어, 근데 문어를 그렇게 해야 돼요. 새우는 아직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짜리, 이거는?
키로에 4만 원.
키로에 4만원. 키로에 4만원짜리. 재사용도 있네요.
재사용 다 재사용이에요.
전부 재사용.
응, 다리도 있고.
전국 택배 가능하겠다.
예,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
택배를 이렇게 급냉을 해서 가니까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응, 여러 가지 가능. 예, 회도 가고 뭐. 갈아가지고 와요.
이게 옛날에 이거 숫돌로 다 칼을 다 갈았는데 이걸로 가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잘 들어요.
제일 오래된 칼이 어떤 거예요?
칼이 이런 거지. 우리 칼은 다 좋아.
와, 이걸 직접 가시네. 이 무쇠 아니야, 무쇠.
응, 보세요. 칼 이랬어.
갈아보시죠, 잠깐.
칼을?
거기다 그 버리는 거예요, 고기?
응, 이거 다 버린 거야.
손님이 없으면 칼을 갈고 계셔야 되겠다. 그죠? <laughs>
뭐, 해. 어.
손님 오셨습니다. 손님 받으시고.
썰어야 되는데 얼마나
이야, 단골 손님이 오늘 줄 서네, 줄 서. 예, 물가자미 회.
줄 서. 응, 가자미 해.
회손님입니다, 회손님.
줄 서.
몇 시에 나오셨어요, 오늘?
오늘 보통 아침에 7시면 옵니다.
저녁에는?
저녁에는 8시 퇴근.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8시. 응.
그럼 아침, 점심, 저녁을 여기서 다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아침은 집에서 먹고 오고요.
아, 그러시네.
점심만. 여기서 이제 아줌마들하고 먹고, 저녁은 또 집에 가서 먹고.
하루 종일 그냥 막 칼질 하시네.
예, 예, 하루 종일.
이 장사 몇 년 하셨어?
아, 이제 3년째예요.
초년생이네.
예.
그럼 다른 데서 뭐 하신 거야? 장사를?
옛날에 동해에서 대진 등대했지.
등대?
응, 대진 등대했지.
등대가 뭐야?
대진 등대했지. 저 대진 가는데, 했지.
아, 횟집. 횟집을 하셨구나.
횟집을 40년.
횟집 40년.
예.
아, 오래 하셨네.
예.
그럼 뭐, 평생을 하신 거네.
예.
그죠? 회 전문가네. 40년 노하우.
40년 노하우.
동쪽바다. 중앙시장.
예.
오기네.
예.
아우, 좋나, 이거, 소라. 이 세트 얼마짜리, 이거? 3만원?
예, 요새 소라가 좀 비싸갖고, 예, 그게 좀, 맨날 비싸는 거는 똑같아요, 3만 원.
그죠? 두 개 다 3만원짜리?
예, 아니, 앞에 뭐.
뒤에 거는?
뒤에 거는 뭐, 말이 얼마 안 돼가지고, 얼마 살라 하면은,
달랜으로 줘요?
뭐, 조금 바꿔줘, 이렇게.
10,000원짜리 삼식이, 곰치. 다 똑같이. 곰은 얘는 얼마야?
그거 13,000원, 이거 10,000원.
10,000원.
예, 10,000원.
오기네입니다. 그 회칼 일본 일제예요?
아니에요.
국산이에요?
예, 예. 일제 가지고는 이래 못해. 그거는 칼이 맥이 없어가지고 안 돼.
아, 힘이 없어?
응, 금방 부러지고.
40년을 횟집을 하셨으니까.
네.
회 써는 거는 뭐, 달인이시, 달인.
<laughs> 다리.
회 써는 달인.
칼이 잘 들어가야 돼.
그죠?
네, 칼이 안 들어가면 못해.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져야지.
네, 맞아요.
요즘은 이렇게 물가자미하고 참가자미, 회가, 물가자미 전문하세요?
예, 예. 참가자미는 안 해요, 저는. 예, 예. 참가자미는 안 하고 이것만.
오, 그러시구나.
물가자미만 해요.
물가자미만 전문으로 하시네.
예, 예.
그 이유라도 있어요?
참가자미는 팔이 너무 아파.
왜?
이렇게 탁 뺏기려 하면은 손하고 힘을 줘야 되잖아요.
아, 얘는 쉽게 까지는구나.
얘는 잘 쉬워. 이까지는.
그 차이가 있어서.
응, 맛있고.
물가자미가 좀 연하고 좋죠?
예, 예. 뭐 또 참가재미도 맛있다 하긴 하지만은 저희가 먹어봤을 때는 이게 더 나아.
아.
물가자미가.
근데 전국으로 나가는데 얼굴 한번 선보여야 되는 거 아닐까? 얼굴.
얼굴 이래가지고 다음에 이쁘게 해가지고 해야 돼.
거의 괜찮아. 마스크 썼기 때문에 이뻐.
아이고, 머리도 이런데.
머리 뭐 빠마가 기가 막히게 됐는데 뭐.
<laughs> 오늘 사우나 가려고 지금 빨리 팔고 이제
아, 요즘 사우나 가면 안 돼.
사우나 가면 안 된다고요. 단독 사우나 가지 뭐.
그렇지, 그렇지. 그런 데는 괜찮지.
<laughs> 예.
가족탕.
예. 아니, 집에 사우나 가지.
아, 집에 사우나 괜찮지.
에이.
그게 동해시 어달
어달리 대진, 동해시 대진, 어달동 대진동. 고마워요. 예.
등대횟집을, 대진 등대횟집의 40년 주인공이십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동쪽바다 중앙시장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선안의 간판을 달고 3년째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가시고 계십니다.
네.
아침 7시에 나오셔가지고 저녁 8시까지
8시 갑니다.
근무를 하고 계시네요.
예.
자랑 한번 하세요.
많이, 어?
자랑 한번.
많이 애용하세요. 동쪽바다, 동해시장 동쪽바다. 많은 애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렴하고, 여기 오시면은 저렴하고 우수가 많잖아. 다른 데 가면 우수 그래 주나요? 한 몇 마리씩 더 드리고 그러지.
원래 고향이 어디세요?
예, 뭐 부산인데 왜 와 사는 지 오래돼요.
부산 어디?
부산 대평동, 영도.
영도. 부산 가시나네. <laughs>
<laughs> 부산 가시나? <laughs> 영도.
이쪽 시집 오신 거네.
예, 예.
이야, 부산 영도 다리를 건너서 강원도 동해시 묵호항까지 시집을 오셔가지고 평생 몇 년째 사시는 거야?
예. 동해시로 묵호항으로 왔습니다. 예. 50년 살았어요.
50년.
예.
근데 얼굴은 아주 지금 고와요.
<laughs> 좋아요. <laughs>
50년 산 세월이 안 보여.
아니라고요.
<laughs>
<laughs> 아하.
너무 이쁘셔요. 해바라기처럼. 해바라기네.
해바라기 좋아요. 맞아요.
생김새가.
해바라기.
그렇게 항상 웃으면서.
해바라기는
그래야 손님들이 많이 줄 서.
많아요.
내가 인상 쓰고 있으면 손님 안 도망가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새벽에 왔는 사람들도 장사하거든.
아,
그러니까 좀 한 움큼 더 주면은 계속 오지 뭐.
좋지. 그럼.
응.
천안에 오시면은 정도 있고 덤도 있고 정도 많지만 덤은 더 많아.
<laughs>
맞죠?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문어새우가 전문이니까 문어, 금냉 아까 냉장고 보셨죠?
<laughs>
거기에서 전국으로 택배가 가능하답니다.
예, 예. 가능합니다.
재사용 사용하실 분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대박 나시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해.
네. 뭐 드릴까요?
이렇게
다 들고 가려고?
먹고 가야죠. 먹고 남으면 들고 가고 점심 겸 먹어야 되니까.
누가 또 와요?
아, 혼자 찹쌀 호떡 중앙시장에 55년의 전통입니다. 감자전은 감자를 손으로 직접 썰어가지고 채로 갈아서 즉석에서 만들어내십니다. 올해 87세를 잡수신 우리 어머니 여전하시네. 아드님들은 오셨어?
아니요, 아직 안 오지요. 추석 때.
벌초하러 안 와?
벌초는 강원에서 조카가 해.
조카님이
네, 이제 추석에 오지.
메밀 김치전. 김치도 신김치를 손으로 척척 찢어서 넣으십니다. 어머니 손맛 고스란히.
지금 먹고. 반죽도 나왔어. 아까부터 반죽 하려는 게 손님 계속 오늘 못하고.
오늘 지나오셨어요?
예?
아침.
아침에 9시 좀 넘어요.
뒤집기. 감자전입니다. 손으로 직접 갈아서 프라이팬에 어머니 손맛을 고스란히 전해주시네. 자글자글.